나는 볼드모트. 아바다 케다브라. 사무라이요 현대서만 이산네만의 산 서만의 멜련.
어허.
미스터 태양.
영화 그거 아시죠? 그 왕정만바이 저는 그걸 이름 뭐지?
첩혈쌍웅 뭐 이런 건가?
아, 아닌데 그 아 그런 거 아니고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아비정전. 주윤발 나오는 건데.
맞아요. 주윤발 나온 건데 이름 기억이 안 나오네요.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어쨌든 그 마지막 장면 같은 게 이제 친구랑 같이 이렇게 그 어떤 맞아요, 맞아요.
첩혈쌍웅이 아닌가 그게? 음. 오, 좋아.
What a my son, my baby. 그 조직을 섬멸하러 가서 이렇게 같이 총을 빵빵빵 쏘면서 전우와 함께 가는 그 장면으로 끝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네. 들어오시죠. 네, 오랜만입니다. 요즘에 증상이 많이 호전됐나요?
<laughs> 아, 정상.
<laughs> 아직도 그러군요. 아, 저번에 그 선생님은 어떻게 산에 갔다가 사라졌더라고요.
이게 얘가 총을 잡으니까 안정이 되더만요.
아, 총 잡으니까 어... 드디어 찾아왔구만. 창고 기다리고 있었다.
음. 이제 우리 원수지간은 그만 끝내도록 하지. 이제 원수지간은 그만하고 어, 내 손에 총이 들렸으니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나를 데려다 주게.
중대장님, 중대장님, 저희 근무 교대하실 시간이십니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네, 맞습니다.
어, 근무 교대해야지.
예, 예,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안하네.
꿈을 꾸셨나봐요.
아, 꿈을 꿨나봐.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슬펐습니다.
자네는, 자네가 바로 그 사람인가?
나한테 왜 그러셨어요? 말해봐요. 나한테 왜 그러셨어요? 몇 년 동안, 음? 당신 밑에서 개처럼 일한 날 왜 그러셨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laughs>
자, 때밀러 오신 분, 예, 오신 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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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가 많이 나오시네요.
네, 저예요. 네.
아우, 몇 달 만에 오신 거죠?
아, 처음 왔어요.
어, 처음 오셨군요.
네.
자, 끝났습니다. 네, 아, 됐습니다.
네, 밀어드릴게요.
아, <laughs> 제가 때 미는 사람인데 저를 밀어주신다고요?
아, 네네, 고마워서요.
아, 그래요?
네, 돈이 없거든요, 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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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없, 그럼 청소해.
아, 네.
그 빡빡 닦고, 어?
네.
야, 김씨야, 빨리 와, 빨리, 어?
네, 네, 네.
어? 여기 감자가 이게 다 익은 거 맞아?
네, 이거 옴니버스예요?
어?
<laughs> 옴니버스로 이해하니까 좋네.
<laughs>
감자 깎겠습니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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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봉골레 파스타 하나 드릴까요?
네. 여기 맛집이라 해서 왔습니다.
아, 네. 아, 네, 앉으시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자, 자.
혹시 와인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와인요?
네.
부, 부.
오.
와인은 무슨. 이 진성이 자네 여기 있는 건 내가 다 알고 왔어. 자네 집에 있는 컴퓨터 그 안에 들어있는 비밀 코드를 나에게 넘기게. 안 그러면 당신, 당신과 당신 와이프 다 저런 소모양이 될 것이야. 죽어서.
저 아무것도 몰라요. 나한테 왜 그러셨어요? 말해봐요.
넌 나에게 몰디브를 줬어. 모히또를 줘야지.
모히또? 그 저기 저 모, 모히또 갖고 몰디브나 하자 하자게.
네가 <laughs> 나한테 그러면 죽든
저 사장님 요 안 쓸고 요 안 쓸고 요 팔 내리고 요도 안 쓸고 그 쓰레기가 그 왜 쓰레기 짓을 합니까? <laughs>
말이 안 통하네. 너, 어?
아닙니까 뭐 어? 솔직히 말해갖고 어? 나한테 뭐 어? 이거 뭐 갖고 어? <laughs> 어제도 막 어? 우리 집에 막 어? 이, 이, 이 조개장이 야, 이, 이, 어? 이 좋아하는 이,
너가 아버지 남성도 살제.
우리 아버지 남순 삽니다.
남포동 사나?
어, 남부도 삽니다.
내가 너희 아버지랑 같이 어?
어, 다 했음 마.
사우나도 가고.
사우나도 자, 때밀러 오신 분 빨리 오세요. 요 두 사람 있는데 요 아까부터 그 얘기만 하고 자, 에 여기 여기 여기도 밀고 자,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여기도 밀고 여기도 밀고 여기도 다 밀어 임마. 네, 여기 있습니다.
예, 아유, 이 정도 됐는데 뭐, 아, 뭐 이러십니까?
아, 우리 대부님. 아, 대부님 그 가시는 길에 제가 고이 보내드려야지.
그건 좀 그렇고.
죽고 싶나?
하, 내가 아직도 네 시다발이가.
하와이 가려면은 시다바리 해야지. 갔다 왔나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그래.
나는 북극 하와이 갈게.
우곡 하와이.
그래.
그때 잘 민다는데.
니는 대구 우방랜드 가라.
우방랜드.
그래. 거기 재밌다 안 카나?
그런가 예. 야, 이마 그 마 좋은데 그 우방랜드 하나 하고 마 사장님은 뭐 이거 먹고 그러면 되겠네.
내 네가 아버지라 서울랜드도 가고 대구 우방랜드도 가고
그래, 서울랜드 그래. 사장님 머리에 이 내 같은 실력 있으면 완전 살아있는데. 어, 그러지 말고 어디 가서 조용한 데 가서 술이나 한잔 하실래?
살아있는 게. 니 내가 누군지 아니? 누군지 아니? 내 정체야. 아니 아니 천장이야 천장.
내 자네를 기다렸다고 했네.
이 꽃게 먹어.
갑자기 꽃게라니.
음, sixty years. McDonald's.
You completed me. Do you marry me?
You want me?
Yeah, I want you to and tell me.
This is sixty years hamburger. McDonald's.
아, 맥도날드, 맥도날드.
McDonald's. Yes.
저희 맥도날드에서는 어, 여러분의 어, 제품을 위해서 토마토 베이컨 디럭스를 어, 만들고 있습니다. 한번 놀러 오세요.
친구, 빨리 가야 돼. 맥도날드 햄버거 들고. 자, 적진이야. 돌진. 자, 총 들고 가자. 야, 야, 뻥.
이야,
정말 와서 정말 뿡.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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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와, 와, motherfucker.
여보, 나는 나는 오늘 좀 늦게 들어갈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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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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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와서 정말 고맙네.
자기 애기랑 같이 잘 지내. 어, 어, 애기랑 같이 잘, 애기랑 같이 잘, 어, 애기랑 같이, 애기랑. 어, 어. 나는 잘 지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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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미스터 태양. 와, 거장이네, 거장.
이게 고장, 고장 아닌가요?
이야, 거장이다.
고장.
이야, 거의 뭐 장리 고다르 수준이었어요.
고장. 아,
어, 야, 이럴 수가. 저는 즉흥극, 즉흥극계로 이 improv 쪽으로 오시면 저는 스타가 되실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게 맞나요? 아, 그래요?
저는 오늘 한, 한 백육십 편의 단편 영화를 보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빨리빨리 씬이 바뀌면서 캐릭터와 상황과 이런 게 이렇게 빨리 바뀌는 것은 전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저는 아무랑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주 정말 어린 나이에 아주 어렸을 때 해본 정말 막장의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 개연성이고 뭐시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아무거나 하는. 어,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제가 바랬던 거예요. 물론 그 속도에 제가 따라가지 못하겠는데 어, 굉장히 폭발적이었어요.
야, 지안아, 너 그건 말했는데 그렇게 하냐?
와. 오, 오, 이게 이때까지 쌓여진 영화와 이런 게 다 나오는구나. 어, 연기도 연기인데, 야, 그, 야, 이 창고를 하나, 이게 판도라의 상자를 오픈한 것 같았어요.
약간 모르겠어요. 약간 뇌절 같기도 하고 <laughs> 제가
잘 짜여진 옴니버스 같은, 그러니까 옴니버스가 따로따로가 이어지지만 이거는 섞였어, 서로가. 약간 평행 우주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한 그냥 한 몇 개의 캐릭터를 정해서 그게 그 한 스토리에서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스토리에서 뭔가 녹아 내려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재밌잖아요.
음.
뭐 조선시대 사람이 현대로 오면 재밌, 막 강남으로 와가지고 막 이리 오시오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거 재밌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음, 재밌겠다. 야, 상상력이 대단하시네.
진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아, 네.
어, 그럼요. 빈말한 게 아니에요.
어,
같이 improv, improv 하면 재밌겠다. 잘하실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스타일인가요? 임프라브 그 스타일로 한번
근데 그거는 사실은 개연성이라는 것도 좀 필요하고,
그쵸. 예. 개연성을 넣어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혹시
리빙 룸이라는 폼이 있어요.
리빙 룸 네.
리빙 룸이 거실이잖아요.
네.
그게 뭐냐면 그냥 자기 얘기를 해요. 옛, 그냥 떠오르는 대로 우리가 수다 떠는 것처럼.
음.
나, 어, 나 작년에 양양에 갔었는데 뭐 거기서 그러니까 실, 실제 일을 말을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요 좋아요.
짧게 말을 해요.
오케이.
짧게 말을 하는데 그러면 그걸 듣던 사람들 중에 아무나 뭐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는 제, 제가 말을 하면은 동현님이 제가 듣던 거를 그대로 재현해요.
음, 네.
나 양양 갔었는데 어, 나
그럼 하는 도중에 재현하는 거예요?
어, 하다가 갑자기 나가서 시작하면은 저도 같이 하는 거예요.
재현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그거를 같이 재현을 하는데 근데 처음 부분은 재현이지만 갈수록 상황이 약간 좀 이렇게 뭐랄까 과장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일단 시작은 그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양양까지 렌트차를 뭐 끌고 갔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타는 걸로 시작하셔도 되고, 어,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리빙 룸이라는 것을 하면 자기 얘기를 실제로 하고 그 실제를 그 재료로 삼아서 이야기를 시작한다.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결과라든가 이런 식 어디로 갈지는 그 사람들이 알아서 정하고.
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하나만 해보죠.
음, 만약에 하다가 어느 정도 했어.
네,
길지 않아도 돼요. 이게 막 오 분 십 분 아니어도 돼요.
네,
잠깐 잠깐 재현했어.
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다른 사람이 다시 이야기를 시작해요. 제가 양양 가는 얘기를 했죠.
아,
그럼 자- 양양 가는 얘기 잠깐 했다가 더 이상 할 게 없어. 뭐 떠오르는 게 없어.
네.
그럼 다시 앉아. 그래서 이분의 얘기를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그, 거기에 제가 지어내는 거예요?
계속 계속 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실제 이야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네 얘기 들으니까 나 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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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얘기 생각난다.
아, 오케이.
그래서 수다, 수다 떠는 건데 재현이 있는 거예요.
티키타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좀 과장된 재현이.
그러면은 서두가 제일 재밌었던 상황이 뭐예요? 지금까지 살면서 와 이건 진짜 내 인생 뭐 재미난 얘기나 뭐 코미디 상황이다 이런 거.
미스터 태양.
차회전 소스,
태양님.
좌회전 소스,
미스터 태양.
차회전 소스,
태양님.
좌회전 소스,
미스터 태양.
차회전 소스,
태양님.
좌회전 소스,
미스터 태양.
차회전 소스,
태양님.
좌회전 소스.